절기 한로인 오늘은 전국의 하늘 표정이 흐리겠습니다. 동해안과 서해안 곳곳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절기 한로지만 오늘도 낮 기온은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면서 남부를 중심으로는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 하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동해안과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일 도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평년보다 이에서 사 도 높은 이십오 도 내외를 보이는 가운데 전남권과 경남권을 중심으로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를 보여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부터 오전 사이 경기 남부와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도 오 밀리미터 미만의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에는 오늘도 비가 내리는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의 비는 한글날인 내일까지 이어지겠고요. 연휴인 일요일부터 월요일 사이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다음 주부터는 아침 기온이 십오 도 안팎으로 떨어지면서 부쩍 쌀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절기 한로가 되면 공기가 차츰 선선해지면서 찬이슬이 맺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분포를 보이고 있지만 다음 주부터는 부쩍 기온이 떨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급격히 변하는 날씨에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